아, 난 집이 평택인데 무조건 서울에 있는 고시원을 사야 될까? 조금 더 가까이에 있는 고시원을 사면 안 될까? 안녕하세요, 배거본더입니다. 오늘 고시원 네 번째 주제로 찾아뵙습니다. 네 번째 주제, 고시원 창업, 서울에서 해야만 성공할까? 입니다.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어떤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을 하더라도 입지, 입지, 입지라고 하잖아요. 근데 사실 그건 너무나 맞는 말씀입니다. 기왕이면 유동인구가 많고 키워드 수요가 많고 어, 사람이 많은 곳에서 오프라인 영업을 하는 게 당연히 맞겠죠. 근데 하지만 공간 임대 사업 같은 경우는 저는 반드시 서울이어야 한다 라는 명제는 이건 아니라고 봐요. 이거에 대한 장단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고자 하는데요. 어, 첫 번째로 서울에서 인수하는 것과 경기도에서 인수하는 것, 저는 일단 지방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방은 사실 전국적으로 봤을 때 수도권에 고시원이 굉장히 몰려있기 때문에 일단 지방은 생략하고 어, 서울과 경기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단적으로 봤을 때 서울의 최대 장점, 어, 고시원을 인수하고 되팔 때, 그리고 서울의 주요 지역일수록 내가 고시원을 인수하고 운영하다가 어떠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다시 매도를 할 때는 어, 상대적으로 경기도에 있는 고시원보다 어, 다시 매도를 하기에는 용이한 것은 사실입니다. 하지만 수익성이 반드시 더 좋냐? 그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. 왜냐하면 어, 실제로 제가 이 호점까지 하고 나서 삼 호점부터는 저는 경기도로 이동해 왔거든요. 왜 그렇게 이동을 해왔냐 하면 당시에 같은 돈을 주고 서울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있는 물건이 없었어요. 저는 항상 들어갈 때 수익 개선을 가장 중요하게 보는데 당시에 그 제한된 자본으로 더 이상 서울에서는 고칠 만한 물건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외곽, 경기도 지역으로 방향을 넓히다 보니까 수익 개선할 수 있는 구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 같은 금액이면 서울에 있는 고시원과 경기도에 있는 고시원, 어느 쪽이 수익률이 더 높을까요? 명확한 정답은 없지만 같은 금액이면 확률적으로 수익률이 경기도 쪽이 더 높을 가능성이 있어요. 우리가 우리 서울 아파트를 비교할 때 평당가가 서울 주요 지역일수록 비쌀 거잖아요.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조금 외곽지로 가면 갈수록 같은 금액이면 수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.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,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평당 땅값이 비싼 서울은 같은 구조라도 어, 평수 자체가 서울이 더 좁을 가능성이 있어요. 이 말은 뭐냐면 원룸형을 제외하고 미니룸 구조의 고시원만 봤을 때는 같은 미니룸이라고 하더라도 경기도 쪽에 있는 미니룸이 방이 더 크고 잘 빠졌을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시설 노후도 측면에서도 그렇고요. 요거는 실제로 임장을 가시, 다니시다 보면 어, 상대적으로 서울 중심지에 있는 구소방 고시원보다 경기도 외곽에 있는 구소방 고시원이 아, 룸이 훨씬 더 잘 빠졌구나 라고 어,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시대적인 그 차이도 있겠지만 어, 땅값에 대한 차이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, 한번 보시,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시 어, 원론적인 걸로 다시 돌아와서 반드시 서울에서 창업해야 성공하냐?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같은 금액이면 오히려 수익률은 경기도 쪽에서 잘 운영하면 더 높일 수는 있어요. 다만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문제는 내가 고시원을 운영을 하다가 다시 되팔 때 원활하게 팔 수 있냐는 사실 서울 주요 지역이 맞겠죠. 음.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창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